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24년도에 찍은 영상을 제가 봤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신 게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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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사실 지금 그때는 대통령이 아니었지만 이제 현재는 이재명 대통령이 임기 중이잖아요.
네. 네, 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좀 앞으로의 미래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미래. 아, 네, 맞아요. 24년도에 제가 찍었어요.
네.
찍었는데 그때도 제가 3, 4월에 되신다고 했죠.
어,
3, 4월에 되신다고 했는데 되셔서 잘 되셨죠. 아무튼. <laughs> 어쨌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대통령이시잖아요. 근데 정치에 대해서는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분을 잘 헤쳐서 나가실 것 같아. 경제가 워낙에 어렵기 때문에 뭐 어떤 분이 되시든 경제는 어려운 건 매마찬가지고, 그렇지만 이제 큰 살림을 우리나라 국고를 이제 살림을 책임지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큰 국고를 이제 책임은 진다마는 지금은 워낙에도 어려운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올 지나고 내년 상반기서부터는 이분의 정체성이 뭐가 보일 거예요. 정치 쪽으로 이분이 이제 올 지나고 올해는 이제 물론 이제 대통령이 되셔가지고 할 일도 많으시잖아요. 안팎으로 얼마나 할 일이 많으시겠어. 근데 이분이 확고하게 밀고 나가자 하는 그런 뚝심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표는 안 나지만은 다독거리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올 지나고 내년 상반기 지나서 후반기, 상반기서부터 후반기서부터는 이분의 어떠한 행로가 보여질 것이다. 그렇게 할아버지들이 말씀하셔. 그럴 경우에는 어떤 변화가 있겠죠. 나라의 정치적인 변화가 있고 경제의 변화가 있고, 그리고 어떤 이분이 하고자 하는 그 추진력을 밀고 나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잘은 모르겠지만 사람도 많이 이렇게 바뀌어질 것 같고 360도는 아니더라도 반은 바뀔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예를 들어서 꼭 표현을 하자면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숟가락 젓가락으로 밥을 꼭 먹어야 된다 이렇게 인식을 하잖아요. 근데 왜 숟가락 젓가락만 밥을 먹어? 포크로도 밥을 먹을 수 있지. 이제 그런 식으로 어떠한 변화가 분명히 있어.
아,
내년에 가서는 이분이 어떠한 정치로 인해서 어떠한 변화를 확 일으키실 것 같아.
사실 전 대통령은 이제 파면 당했잖아요.
그쵸?
이런 일이 또 없나요?
아니, 없어요. 네, 없어요.
어,
이분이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누구 말에 흔들리는 게 좀 없어요.
아,
자기만의 주장이 뚜렷하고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음,
제가 봤을 땐 임기 다 마치시고 만약에 진짜 운이 된다면 한 번 더 하실 수도 있죠.
지금 뭐 연임제에 대해서는 뭐 정해진 건 없지만 제가 알기로는 대선 때 이제 연임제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대통령 끝나고 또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법이 생길 것 같으세요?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에는 아, 그래서 그 말이 났구나. 한 번 더 하실 수도 있어.
아 진짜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잘은 모르겠지만 어떤 분이 하나 작년에 그분만큼 하겠어.
음, 음,
<laughs> 어떤 분이 하나 작년에 그분만큼 하겠어.
네, 어, 네,
안 그래요? 진짜 최고의 최고의 대통령이었지 작년에 그분.
네,
누구도 못 따라가는 말수. 누구도 못 따라갈 수. 누구도 못 따라가지 진짜.
네.
동네 이장님 배바지라고 소문났잖아. 근데 아니야, 이분은 확고해.
어,
확고하고 내가 작년에도 말했듯이 이게 바뀐다고 그랬는데 진짜 바뀌었어. 그래서 어찌됐든 잘 됐지.
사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물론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일단 좀 나라가 좀 잘 돌아가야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니까 그런 나라가 좀 될까 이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경제가 돌아가야죠. 그런 나라가 되기에는 우리나라가 한 10년 전서부터 너무 무너져 있어. IMF 터지고 조금 일어설 만하니까 다시 무너지고 다시 무너지고 그러기 때문에 어느 누가 진짜 신이 와서 확 바꿔놓지 않는 이상은 나라가 쉽게 먹고 살기가 편해진다는 건 거짓말이야. 그 대신 내년에 가서는 분명히 변화가 있어서 조금은 우리나라 경제가 조금 흔들린다 하더라도 완전히 미끄럼지는 않을 거예요.
음,
내년에는 그래도 좀 건설 쪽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는 좀 힘들어도.
건설 쪽이요.
내년에는 조금 그래도 좀 풀어주지 않으실까 싶으셔.
이 이재명 대통령 임기 중에 가장 좀 안 좋은 시기를 뽑자면 한 몇 년도쯤이 좀 위험할까요?
지금 2025년, 2026년, 2027년, 2028년이죠?
네, 네,
5년이지?
맞아요.
25, 26, 27, 28, 29. 웬만하게 근데 이분이 임기를 다 안 마칠 수가 없어요.
네.
마칠 거예요. 근데 27, 20, 20, 25, 26, 27, 27에 한번 조금 이분이 정치하는 거에 좀 태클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28, 29에 대해서 이제 임기가 끝나니까 요때 조금 바람이 불겠죠?
음,
다시 하나 안 하나. 그래가지고 그때 27년, 29년 후에는 별다른 그 크나큰 적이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워낙에 자기 관리가 좀 철저하신 분이니까. 그렇다고 뭐 요즘 말하는 가정사에 그만큼 문제 없는 가정사가 어딨어요. 안 그래? 그래도 어디든 뭐 정치하시는데 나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또 다시 얘기하지만 작년 그분보다 나아.
네.
<laughs>
전 대통령보다는 더 앞으로 나라 운영을 잘할 거라는 거죠.
아, 훨씬 낫지. 그럼 전 대통령보다는 훨씬 낫지. 전 대통령보다는 훨씬 낫지. 그래도 어찌됐든 제자리를 찾은 거나 마찬가지지. 지금 마땅히 뭐 어떤 분이 되시든 간에 경제가 어려운 게 하루아침에 풀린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워낙에 바닥으로 밀려져 있기 때문에.
그 부동산 많이 관심이 있을 텐데 좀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서 뭐 집값이 올라갈 것 같으세요?
네네. 더 올해는 좀 그렇죠. 근데 내년 상반기 가야지 조금 상반기, 하반기, 내년 상반기 가면 좀 풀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좀 그 부동산으로 인해서 또 이것도 말도 많잖아요. 뭐 대출 규제도 돼 있고 이름으로 다 돼 있는데 지금 잠깐 그렇게 해놓고 내년에 가서는 다시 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어떤 변동력이 반등이 생겨.
아니,
그렇기 때문에 내년을 한번 보셔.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